제7장 성도의 견인. 우리는 이제 칼빈주의의 마지막 교리인 성도의 견인에 이르렀다. 혹자는 그것을 예정이라고 부르며 그리스도인의 구원의 영원한 보장으로 옳게 적용시킨다. 예정이라는 단어는 성경적인 용어이다. 예정이란 단어는 성경에서 4번밖에 나오지 않으며 그 4가지의 예는 모두 구원받지 않은 사람과 상관이 없는 언급이다. 그것은 사람이 구원받는 것과도 전혀 관계가 없다. 예정이란 단어는 그 어떤 경우도 구원받지 못한 사람, 즉 그리스도를 받아들이기 전 상태에 있는 사람의 운명이나 예수 그리스도를 자신의 구주로 받아들이는 사람의 회개의 때와도 상관이 없다. 말하자면 칼빈은 자신이 발견한 예정이라는 용어를 진리에 적용시키지 못한 것이다. 따라서 우리는 칼빈주의 5번째 교리인 성도의 견인 역시 칼빈 자신이 말하고자 하는 바를 제대로 알지 못했다는 가정에서 다루어야 한다. 이 성도의 견인 역시 조금만 자세히 들여다보면 구원의 영원한 보장이라는 성경적 교리와 전혀 상관이 없는 비성경적인 교리임을 알게 될 것이다. 예정이라는 단어는 로마서 8장 29절과 에베소서 1장 5절, 11절에서 4번 나온다. 세 구절 모두 문맥상 구원과는 상관이 없다는 것을 확인하려면 다시 성경을 펼쳐서 읽어보도록 하라. 문맥상 그 구절들은 구원받지 않은 사람이 그리스도를 받아들이는 것이나 구원받지 않은 사람이 지옥에 가는 것이나 선택된 자 가운데 구원받은 자가 회개하는 순간과는 아무런 관계가 없다. 칼빈은 자신이 이야기하고자 하는 바를 제대로 파악하지 못했던 것이다. 우리는 마틴 루터나 츠빙글리, 부서가 활동하던 당시에 칼빈이 그 시대의 등불과 같았으며 빛이 필요한 곳에 많은 빛을 비추었고 다행스럽게도 그의 믿음 가운데 반카톨릭적 요소가 있었다는 것을 인정한다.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그의 비성경적인 오류까지도 모두 덮어줄 수는 없다.
그가 이단자를 처리한 방법에 관한 한, 또 그의 예언적인 가르침에 관한 한 그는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로마 카톨릭적이다. 성경에서 예정이라는 용어는 이미 구원받은 자, 에베소서 1장 5절을 전제로 할 때에만 나타난다. 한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이면 그는 하나님의 자녀로 선택되고 구약의 성도들은 그렇지 못했다. 그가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일 때에 장차 그리스도의 형상과 일치되기 위해 예정되는 것이다. 구약의 성도들은 그렇지 못했다. 성도의 견인이 뜻하는 것은 모든 선택된 사람들은 자신의 구원을 끝까지 견뎌내야 한다는 말이다. 칼빈주의자들은 만일 당신이 신앙생활을 잘 하고 잘 믿다가 틀어지면 아, 그 사람은 사실 구원받지 못한 사람이었어 라고 말한다. 알미니안주의자들은 당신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은 후 다시 믿음에서 떠나면 구원을 잃어버린다고 가르친다. 그러나 성경은 당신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한번 구원받았다면 당신이 끝까지 견디든 못 견디든 구원받은 것이라고 가르친다. 칼빈주의자들의 신조로 사용되는 돌트 신경이 처음에 작성되었을 때에는 구원의 영원한 보장과 성도의 견인 항목이 서로 다른 것이었다. 지금 우리 시대에는 마지막 교리인 성도의 견인이 하나님께서 우리의 구원을 보장해 주신다, 즉 우리의 구원을 잃어버리지 않는다는 내용으로 바뀌어 있는데 이것은 오늘날에 와서 생긴 것일 뿐 처음 칼빈주의 교리가 체계화되었을 때 성도의 견인이 가르쳤던 것은 구원받은 자는 행위로 끝까지 견뎌야 한다, 즉 구원을 행위로 입증해야 된다는 것이었다. 말하자면 믿음 생활을 잘 하고 항상 잘 믿고 타락하지 않아야만 선택받은 사람이라는 증거라고 가르친 것이다. 그렇다면 다음에 인용된 칼빈주의자의 말을 읽고 그것이 누구의 말인지 맞춰보도록 하라. 오늘날 죄인이 참으로 그리스도를 그의 개인의 구주로 영접하면 그 뒤에 그가 어떻게 살더라도 멸망당하지 않는다고 말하는 이상하고 저주받을 이단이 있다. 그것은 사탄의 거짓말이며 혼이 천국에 이르는 것을 확실히 하기 위해서는 그리스도를 믿는 것 이상으로 무엇인가가 더 필요하다. 당신은 이 말이 행위구원을 가르치는 알미니안주의자의 말이라고 생각하는가? 아니면 칼빈주의자의 말이라고 생각하는가?
이것은 자신의 구원을 유지하기 위해서 끝까지 행위가 필요하다고 믿는 알미니안주의자의 말처럼 들리지만 실은 칼빈주의자 아더 핑크가 한 말이다. 다시 말해서 칼빈주의자들은 구원을 지키고 유지하는 데 있어서 행위를 가르치고 있는 것이다. 그들은 구원을 유지하는 방법에 있어서 알미니안주의자들과 조금도 다를 바가 없다. 누가 선택받은 사람인지 알 수 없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누구를 위해 죽으셨는지도 알 수 없기 때문에 칼빈주의자들은 믿음 생활을 잘하고 믿음에서 떨어지지 않으면 그것이 곧 당신이 선택받은 사람이라는 것을 입증한다라고 주장하는 것이다. 즉 당신이 선택된 사람이라면 그리스도께서는 당신을 위해서 죽으신 것이다. 만일 그 선택된 사람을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으셨다면 하나님께서는 그 사람이 선택되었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사람을 위해서 죽으셨으므로 그 사람이 자신의 의지와 상관없이 강제로 믿도록 그를 저항할 수 없는 은혜로 인도하신다는 것이다. 이것이 칼빈주의자들이 사용하는 순환 논법이다. 이 칼빈주의 교리 체계에 의하면 그들은 행위를 통해서 구원을 보장받는 것이다. 그러나 성경을 살펴보면 그 말씀하는 바가 칼빈주의자들의 가르침과 다르다는 것을 알게 된다. 구원의 보장을 행위가 책임진다면 우리는 모두 구원을 받지 못할 것인데 이는 성경에 의하면 이 신약교회 시대에는 행위가 아닌 믿음으로 구원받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는 그분 앞에 의롭게 될 육체가 없나니 이는 율법을 통해서는 죄의 깨달음이 있음이라. 로마서 3장 20절. 사람이 율법의 행위로 의롭게 되는 것이 아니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인하여 되는 줄 알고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나니 이는 우리가 율법의 행위로서가 아니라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인하여 의로워지고자 함이라. 이는 율법의 행위로는 아무 육체도 의롭게 될 수 없음이라. 갈라디아서 2장 16절. 칼빈주의자들이 성도의 견인을 가르치기 위해 주로 사용하는 구절은 마태복음 24장 13절이다. 그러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그들은 이 말씀을 근거로 성도가 끝까지 견인하지 않으면 아무도 구원받지 못한다라고 가르친다. 하지만 이 마태복음의 말씀은 미래의 대환란에 관한 것이지 개인의 인생의 종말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다.
특히 이 말씀에는 구원받은 어떤 그리스도인도 등장하지 않는다. 예수님께서 설교하신 대상은 저항할 수 없는 은혜에 의해 구원받기 위해 대기 중인 선택받은 이방의 죄인들도 아니다. 이 설교의 청중들은 실제적인 유대인이고 언급되고 있는 장소는 팔레스타인이다. 이들은 안식일 같은 구약의 율법을 준수하고 있으며 예루살렘 성전에서 경배하고 있는 사람들이다. 이 끝 이후에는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이 뒤따른다. 그러므로 이 끝은 개인의 삶의 끝이 아니라 왕국 복음이 전파되는 어느 특정한 기간, 대환란의 끝인 것이다. 그리스도인에게는 구원을 유지하기 위해 끝까지 견디라는 명령이 주어지지 않았다. 마태복음 24장 13절은 현재 은혜 아래 있는 그리스도인의 구원과 아무런 상관이 없다. 그리스도인은 이미 그의 구원이 끝까지 확고하게 되었기 때문이다. 너희가 아무 은사에도 부족함이 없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기다림이라. 또한 그분께서 너희를 끝까지 확고하게 지키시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날에 책망할 것이 없게 하시리라. 고린도전서 1장 7, 8절. 구원받은 성도가 죄를 짓고 신앙생활을 잘 못한다면 그 사람은 구원을 잃어버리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심판석에서 책망을 받게 된다. 로마서 14장 10절, 고린도후서 5장 10절. 이 지상에서는 그가 죄에서 돌이키기까지는 하나님과의 교제가 단절된다. 결코 구원을 잃어버리는 것이 아니다. 성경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몸이며 개별적으로는 그 지체들로서 그분의 몸과 그분의 살과 그분의 뼈의 지체라고 말씀한다. 고린도전서 12장 27절, 에베소서 5장 30절, 32절. 이처럼 성령님에 의해 예수 그리스도의 몸 안으로 들어가 그 몸을 구성하게 된 그리스도인은 자신의 구원이 영원히 안전하다는 것과 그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떼어놓을 자가 없다는 것을 믿어야 하는 것이다. 로마서 8장 38, 39절. 그리스도인은 성도로서 거룩한 생활을 유지해야 한다. 결코 죄를 짓지 않는 신앙생활을 해야 하지만 거룩한 생활을 하지 못했다고 해서 구원을 잃어버리는 것은 아니다. 참고로 구원에 있어서 행위를 강조하는 성도의 견인은 알미니안주의자들의 이단 교리와 동일하지만 사실 알미니우스 개인은 성도가 구원을 잃어버릴 수 있다고 가르친 적이 없다.
그는 성경에 기록된 대로 믿음으로 말미암아 은혜로 받는 구원을 믿었던 거듭난 그리스도인이었다. 알미니우스 사후에 그의 추종자들이 예정론을 가르치는 칼빈주의자들과 대립하는 과정에서 행위구원을 주장했던 것이 오늘에 이른 것일 뿐이다. 오늘날 알미니안주의자들이 신약 성도가 구원을 잃어버릴 수 있다고 가르치는 것은 바로 그 때문이다. 말하자면 행위구원의 알미니안주의와 동일한 칼빈주의의 성도의 견인은 원천적으로 성경적인 교리가 아니다. 당신은 인간이 세워놓은 신학 체계를 믿을 것인지 아니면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믿을 것인지 결단을 내려야 하는 것이다. 칼빈주의나 알미니안주의 같은 인간의 신학 체계를 따르지 않고 오직 성경을 믿고서 실행하는 것만이 당신이 하나님 앞에서 할 수 있는 성경적인 일임을 알아야 한다. 제8장 결론. 지금까지 극단적 칼빈주의에 대한 간략한 공부를 마쳤다. 극단적 칼빈주의를 신봉하는 사람들은 극단적 세대주의자, 캠벨파의 장로, 로마 카톨릭 사제, 몰몬교도, 제7일 안식교도 등과 마찬가지로 이단에 속한다. 극단적 칼빈주의가 다른 이단들보다 좀 더 말씀을 많이 인용하고 성경적인 증거를 많이 가지고 있다 해도 그것은 진리의 빛으로 비추어 볼 때에 아무런 의미도 없는 것이다. 진리의 빛으로 비추어 보면 칼빈주의 5대 교리는 백지나 다름없다. 예정이라는 말 자체는 성경적 용어이다. 이 교리는 실제적으로 성도들을 그리스도 안에 집어넣으시고 그리스도께서 그들을 위해 중보해 주실 것이라는 사실과 관련이 있다. 거듭난 성도들로 구성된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는 주님의 뼈들 중의 뼈요 살 중의 살이다. 문제는 칼빈주의자들이 이 예정의 교리를 누가 구원을 받고 누가 구원받지 못하는가에 잘못 적용시킨다는 데 있다. 성경에서 말씀하는 예정은 존 칼빈이 가르친 것과 같은 주제의 칼빈주의 교리들과는 아무런 관계가 없다. 다시 말하지만 그것은 누가 구원받는가의 문제와 아무런 관계가 없는 것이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칼빈의 몇 가지 가르침을 받아들였던 구령자요 순교자들이었던 위그노 교도들을 인정한다. 우리는 진리를 선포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했으며 하나님을 위해 큰 일을 했고 칼빈의 가르침 가운데 많은 것을 받아들였던 스코틀랜드의 장로교인들을 인정한다.
우리는 비록 청교도들이 칼빈의 가르침 가운데 일부를 받아들였지만 그들의 생활 규범과 규율과 분리와 법과 질서에 대한 사랑을 인정한다. 우리는 그가 칼빈주의적 교리들을 설교하지 않았을 때에 하나님께서 크게 들어쓰신 위대한 설교자요 구령자였던 찰스 스펄전을 인정한다. 그는 칼빈주의자임을 공언했고 실제로 칼빈주의자였을지도 모르나 강단에서 칼빈주의를 설교할 만큼 분별력이 없지는 않았다. 다시 한번 칼빈주의의 5대 교리가 왜 잘못되었는지 간단하게 정리해 보도록 하자. 1. 전적 타락은 에베소서 2장 1에서 4절에 의해서 뒷받침되는 듯하지만 에스라 7장 13절, 15절, 16절, 출애굽기 35장 5절, 21절, 29절에 언급되어 있는 의지와는 모순된다. 전적 타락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인간의 책임을 인정하지 않기 때문에 요한복음 3장 36절, 이사야 45장 19절, 누가복음 17장 1절 그런 비성경적인 가르침은 쓰레기통에 던져버리는 편이 낫다. 타락은 인간 본성의 각 부분에까지 미쳤지만 인간의 의지는 그 본성의 일부가 아닌 것이다. 2. 무조건적인 선택은 에베소서 1장 4절과 로마서 9장에 의해 뒷받침되는 듯하지만 베드로전서 1장 2절에 기록된 미리 아심에 의해서 조건 지어진다는 명백한 말씀에 의해 즉각 무가치하게 되고 만다. 그것은 로마서 8장 29절에도 나와 있다. 3. 제한적 속죄는 요한복음 10장 11절, 에베소서 5장, 그리고 그리스도께서 많은 사람을 위해 몸값으로 자신을 주셨다는 말씀에 의해서 뒷받침되는 듯하다. 그러나 이것은 디모데전서 2장 6절에서 그분께서 모든 사람을 위해 자신을 몸값으로 주셨다는 진술에 의해 효력이 없어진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편적인 속죄는 모든 사람이 회개해야 한다는 베드로후서 3장 9절 말씀으로 확증되며 예수 그리스도의 속죄 사역이 구원받지 못하고 지옥으로 향하고 있는 그리스도를 배격하는 거짓 선지자들과 거짓 교사들을 위한 것이기도 하다는 베드로후서 2장 1절과 또 그 속죄 사역이 예수 그리스도를 거부하는 선택되지 못한 유대인들을 위한 것이기도 하다는 히브리서 10장 말씀으로 더욱 명백해진다.
4. 저항할 수 없는 은혜는 사도행전 13장 48절과 에베소서 2장 1에서 4절에 의해서 입증되는 듯하지만 사도행전 7장과 마태복음 12장, 창세기 6장, 로마서 9장에 의해서 커다란 오류임이 밝혀진다. 5. 예정 또는 견인이라는 것은 구원받지 못한 자들과 전혀 상관없는 교리이다. 예정은 이미 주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인 사람에게만 적용된다는 것이 성경에 분명히 나타나 있다. 구약에 나오는 어느 누구도 거듭나지 못했으며 회개를 허락받지 못했고 그리스도 안에서 선택되지 못했다. 그리고 그들은 신약의 복음을 믿지 않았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구약을 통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순종함으로써 자유의지를 사용한 행위에 의해 구원을 받았다. 따라서 사람이 새롭게 되지 않았기 때문에 자유의지가 없다는 말은 명백한 오류이다. 그런 것은 성령께서 기록하시고 보존하신 거룩한 성경과 함께 가르쳐지거나 언급되어서는 안 된다. 칼빈주의는 당시 철학적인 사색가들과 신학적인 주석가들에게 흥미있는 교리였으며 지금도 지식인들 가운데 흥미로운 토론 주제가 되고 있다. 실제적으로 칼빈주의는 둘러앉아서 새로운 것을 듣거나 말하는 것 외에는 달리 할 일이 없는 사람들을 위한 하나의 신학적 사색거리에 불과할 뿐이다. 하지만 존 칼빈을 따르는 구령자들은 그런 것을 논하느라고 시간을 허비하지 않는다. 우리는 온건한 칼빈주의는 복음주의의 가장 훌륭한 교리였고 지금도 그러하며 앞으로도 항상 그럴 것이다 라는 조지 휘필드의 입장을 받아들인다. 온건한 칼빈주의라고 했을 때 온건한이란 단어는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 그것은 의지가 자유로운 상태에서의 전적 타락을 의미한다. 그것은 미리 아심에 조건지어져 있다는 제한을 둔 무조건적인 선택을 의미한다. 그러나 제한적 속죄는 불경스럽고 거짓말투성이인 쓰레기며 어디서든지 결코 선포되거나 가르쳐져서는 안 되는 거짓 교리이다. 저항할 수 없는 은혜 역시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자비로우셔서 은혜를 베푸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제외하고는 웃음거리밖에 안 된다.
마지막으로 성도의 견인 또한 성도가 행위로 견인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거듭난 성도들을 보호하시는 것이라는 점만을 인정한다. 이와 같은 것이 소위 온건한 칼빈주의이다. 다시 말해 우리는 전적 타락, 무조건적인 선택, 제한적 속죄, 저항할 수 없는 은혜, 성도의 견인이라는 칼빈의 전체 가르침에 동의할 수 없다. 우리는 그의 유아 세례에 관한 교리에도 동조하지 않는다. 그의 무천년주의에도 찬성하지 않는다. 그리스도의 몸이 국가 정부의 형태로 운영되는 정치적인 신정 국가로 세워져야 한다는 칼빈과 청교도들의 가르침을 전적으로 혐오하고 경멸하며 그것을 저주받을 행위로 여긴다. 이에 대해 우리는 당시의 침례교도들이나 재침례교도들과 마찬가지로 칼빈과 완전히 의견을 달리한다. 교회 국가와 유아 세례에 찬동하지 않았다고 해서 칼빈과 쯔빙글리에 의해 박해를 받았던 칼빈 시대의 침례교도들과 의견을 같이 하는 것이다. 단적으로 말해서 우리는 칼빈주의자가 아니다. 우리는 칼빈주의자가 아니라는 것에 대해서 자부심을 갖는다. 우리가 칼빈주의자로 불리는 일은 결코 없을 것이다. 우리를 어떤 이름으로 굳이 부른다면 우리는 성경대로 믿는 그리스도인이며 침례교도이다. 만일 당신이 굳이 우리가 어떤 부류의 침례교도인지를 알고자 한다면 우리는 남침례교도도 북침례교도도 아닌 성경대로 믿는 침례교도라고 말하겠다. 우리는 근본주의자들이 믿는다고 공언은 하지만 실제로는 믿지 않는 것을 믿는 사람들이다. 다시 말하면 성경을 처음부터 끝까지 믿는 사람들이다. 그리고 메이첸, 댐니, 카이퍼, 질톨리, 청교도들, 와필드, 벌콥, 아더핑크 등의 가르침이 하나님의 말씀과 일치하지 않을 때에는 즉각적으로 무가치하게 여긴다. 이것이 성경을 믿는 모든 성도들이 취해야 할 태도이다. 하나님만이 참되시며 사람은 모두 거짓말쟁이이다. 사람이 성경을 못 박을 때에는 오히려 그를 못 박아야 하는 것이다. 위대한 구령자였던 한 사람은 학자들과 성경이 하는 말이 서로 다를 때 그 학자들은 곧바로 마귀에게 갈 수 있다라고 했다.
이 말을 했던 사람은 100만 명이 넘는 사람들을 그리스도께로 인도한 빌리 선데이다. 믿음의 경주에 관한 한 존 칼빈은 결코 빌리 선데이에게 비교될 수 없다. 주님께서 당신을 축복하시기를 기도한다. 또 이 책이 성도들을 바르게 가르치고 훈계하고 책망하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되기를 바란다. 우리는 이 책을 읽는 사람들이 모든 성경이 교리뿐만 아니라 책망과 바로잡음과 의로 훈육하기에 유익하다는 것을 이해하고 있으리라 믿는다. 디모데후서 3장 16절. 주님께서 당신을 복주시고 동행하시기를 기도한다.